안녕하세요. 파고다대연 유캔토익 LC 이민정 강사입니다. 오늘은 파트 3, 4의 paraphrasing 되는 표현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회의에서 자주 등장하는 표현들을 살펴보도록 할 건데 첫 번째 표현을 보시면 review, 검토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정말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제일 처음에 뭔가 보고서라든지 자료들을 검토하면서 시작을 하잖아요. 이때 어떤 표현으로 바뀐다? Go over 그리고 look over까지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distribute라는 표현인데요. 자료를 나눠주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이때는 어떤 동의어들 handout 그리고 pass around라는 표현으로 바뀌니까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로는 contract, 계약인데요. 계약은 어떤 표현으로 agreement, 동의서도 결국 계약이죠. 그리고 legal document, 법률적인 서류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sign up for 이라고 하시면 신청하다, 등록하다라는 표현인데요. 보기에서는 어떤 표현으로 register for로 바뀌니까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의에서 자주 빈출되는 표현이 정리되어 있으니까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바로 시험에 적용할 수 있도록 완전히 내 걸로 만들어 두셔야 되겠습니다.